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7년 2월 7일 화요일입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에서는 김일봉 내과 초음파 증례, 그리고 김일봉 초음파 교실, 또 서울에서 진행하는 알피니온 초음파 아카데미, 그리고 제가 참여하는 각종 학회의 강의 자료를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44세 여자분에서 우측 갑상선 변연 저에코 부위를 동반한 isoecho 결절, 그렇게 isoecho 등에코 결절이죠. 이런 결절은 대부분 양성 선종양 결절이 많습니다. FNA 하면 nodular hyperplasia, 결절성 과형성으로 나오게 됩니다. 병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는 뭐 특별한 병이 없었고 건강검진 초음파 검사에서 우측 갑상선 결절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FNA를 위해서 저희 병을 방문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갑상선 결절은 양성 결절이 의심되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이상 증세도 없었고 또 갑상선 기능 검사 소견도 정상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에게 초음파 FNA를 하지 말고 초음파 follow-up을 권했으나 환자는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FNA를 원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역시 뭐 양성 선종양 결절로 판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갑상선 횡단상이죠. Isthmus 부분이고 right thyroid gland, left thyroid gland입니다. 정상 소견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우측 갑상선이죠. 우측 갑상선의 isoecho 결절입니다. 경계가 불분명하죠. 예, 경계가 불분명하고 뚜렷한 저에코대가 없습니다. 크기는 0.8, 0.6, 1.2cm고 자세히 보면 결절의 변연부에 저에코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은 아마 낭성 변성이 생기는 부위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에코 결절이 갑상선 유두암을 의심하죠. 그리고 follicular neoplasm은 저에코 결절이 많고 경계부가 뚜렷한 저에코대를 동반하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죠. 그 다음에는 좌측 갑상선은 정상 소견입니다. 횡단상. 좌측 갑상선 종단상도 정상입니다. 여기 cricoid cartilage입니다. Upper고 lower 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측 갑상선이죠. 결절이 이렇게 보입니다. 결절이 보입니다. 뚜렷한 명확한 저에코대를 동반하지 않습니다. upper 쪽에 있습니다. 요 결절입니다. 이런 스타일의 결절은 양성 결절입니다. 양성 결절이 가능성입니다. 예. 그러면 이 환자는 이제 FNA를 했습니다. 첫 번째 FNA 사진입니다. 예. 두 번째 FNA 사진이죠. 사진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두 번 차례 전부 다 benign으로 나왔고 정상 several fragment of innocent follicular cell. 그래서 세포는 뭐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 아마 찔른 부분이 낭성 변성이 일으키는 부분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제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제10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2017년 4월 한 달 동안 8회 워크숍을 진행하는데 장소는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입니다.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에 위치합니다. 교육 일정은 4월 1일부터 4월 27일까지 8회에 걸쳐서 하고 토요일은 오후 6시에서 10시, 목요일은 오후 8시 반에서 10시 반에 합니다. 이 참가비는 99만원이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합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내과 053-743-2089 010-4532-2089 하시면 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초음파 스캔 DVD 세트를 우송해 드립니다. 이 10번 정도 보시도록 권합니다. DVD 세트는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DVD 세트입니다. 이 세트는 이제 초음파 검사의 최적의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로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DVD는 7장이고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소화관과 충수가 아주 내용이 충실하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이 여성 생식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여성 생식기를 배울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갑상선 경동맥도 보너스로 들어 있습니다. DVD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용초사 하신 분은 DVD를 드리니까 결국은 강의료가 회비가 66만 원 셈이 됩니다.
DVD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으로 연락해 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동영상, DVD 동영상 한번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보시고 주문 많이 부탁합니다.
Diameter가 굉장히 길지요. 그래서 이 anterior과 posterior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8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 되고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landmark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landmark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landmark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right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부분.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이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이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GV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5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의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inferior 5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5번을 한번 trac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자, 5번이 기시부가 되죠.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5번을 길게 tracing 하려면 probe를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inferior 쪽은 세우게 됩니다. 자, 세웠습니다. Probe 아까에 비해서 세웠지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어떤 영상이 틀립니다. 자, 여기에 anterior inferior 5번이 나오기 시작하고 이쪽이 right kidney입니다. Kidney가 밑쪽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 Probe를 세워버리니까 anterior inferior 길게 쭉 끝까지 보이죠. Right kidney도 선명하게 보입니다. Kidney가 잘 보인다거나 GV가 잘 보인다는 것은 초음파의 탐촉자를 세웠는 거죠.
세우는 거죠. 그래서 anterior inferior 끝까지 tracing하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anterior inferior 기시부에서 probe를 세우니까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한 강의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